밑반찬 이런 거 해서 보내주고 그냥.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음.
신장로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차에 예, 이제 방송국에서 카메라를 설치해 놨어요.
그래도 따님이 방송 들을 수도 있고 나중에 우리 티비 볼 수도 있으니까 한마디 해주세요.
이거 보세요. 방송국, 모 방송국 모 프로그램에서 어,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아, 딸한테요? <laughs> 아,
뭐 별로 생각이 없어서 안 한다 안 한다 이랬는데, 아이고 뭐 통사정을 하길래 이렇게 달아놓고 그냥 운영을 하면 된답니다.
항상 예쁘게 잘 커줘서 고맙다는 얘기도 하고 또 힘든 일이 많았는데.
예, 이 방송용 카메라가 백오십만 원 정도 한대요. 예. 이게 좋은 건가? 소니 거네요. 잘 나오나요? 이거 보세요. 낙산의 광장 이동식 스튜디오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내리신 승객이 아주 뭐 세계적인 스타를 구경하기 위해서 서울에서 일부러 여기까지 오셨다고 하는데, 어, 이동식 스튜디오 밖에서 유리, 유리 밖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대요, 연예인을. 그래서 이동식 스튜디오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 가보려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 와갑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저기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쇼 오디오 자키. 사진을 하나 찍어야 되겠는데 잠시만요.
세배 큰 오빠가 혼자 다 먹어.
자, 촬영합니다. 제 이건 내 거예요.
널
네.
에, 내 채널.
먹여야 되는.
채널 이름 뭐예요?
아, 네. 멀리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왜요?
이거 어, 괜찮으세요?
어, 보러 가게요.
이렇게 출연료를 다 장소 섭외 사용하시고.
아, 그냥 뭐 그 재미가 그렇게 이 신장로 티비라고 있어요.
저는 이미 칠십만 원 썼어요. 두 번 출장 와가지고.
신,
아, 벌써?
신장로 티비요?
예.
네, 칠십만 원 썼어요.
신장로?
피디, 피디 들으라고 하는 얘기죠?
신장로.
강화를
강화를
신장로?
해주겠지.
네.
음.
어, 강화를 해주겠지.
그게 사투리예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가는
아,
신장로.
김에
네.
어떤, 어떤 뜻이에요?
신청곡 하나만 더 할게요.
그
어떤 신청곡?
시경 씨 잘 알겠지만 제가 시경 씨 모든 노래 중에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옛날에 말한 적이 있었어요.
사투리라고도 하고 그냥 말이라고도, 이게 이런 도로를 의미하는 거예요. 도로.
한 번 더 이별이라는
신장로?
예, 예, 큰 길.
노래 제일 좋아한다고.
큰
그거 듣고
아, 그래요?
음.
싶어요. 왜냐면 한 번에 씻겨 내려가지 않는 이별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투리인 것 같아요. 우리 큰 게 그냥
이렇게 막 붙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이별하는 풀어내.
네.
이런, 이런 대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노래가 있어요. 있었죠.
제 채널 이름이 그거예요.
이천 년 사월.
이제 저는 이제 손님들을 모시고 지역의 할머니나 관광객이나 그런 분들을 모시고 이 전방을 촬영하면서 목소리만 들어가게 해서 어, 사투리나 뭐 이런 걸 해서
아, 아, 저희 광주 사투리 해드릴 수 있어요.
해봐요. 아, 좋다. 광주
<laughs>
광주 사투리요?
사투리.
근데,
어, 어.
약간 해보라고 하면 못하는 거 있잖아요.
아, 아, 네, 해볼, 해보라고 못하는데.
아, 그 진행자도 그 광주 사투리를 같이 써줘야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맞죠?
네네, 약간. 네.
음.
저희 아까 처음에 차 딱 탔을 때는 같이 있을 때 광주 사투리를 엄청 했는데.
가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어.
교류?
탔을 때 막, 야, 이,
난 정말 모르겠어.
어쨌든 축하드려요.
어, 야, 이게 뭐야? 카메라 왜 있어?
에이제이.
이랬잖아.
아, 그게 사투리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어. 어.
아,
제 느낌은 같더라고요.
전라도 광주.
네.
네,
네네네.
예.
지켜보시죠. 뭐, 지켜보시죠.
그리고 티비 방송
네.
해봐요.
분량
광주 사투리.
갑자기
시작! 지금부터 이제 광주 사투리로 말하는 거야.
저희가 몇 팀 중에 한 팀인데요. 그 중에서도 삼분의 일의 코너니까
사투리로?
그렇죠.
아마 등장할 수 있는
어떻게?
급 조용해졌다.
나올 수
이게 약간 앞으로 이제 또 영어로
어, 어떻게?
<laughs>
얘기하자 하면 아무도 말 안 하는 거잖아.
아, 아무도, 아무도. 오케이! 이러고.
아, 다, 다.
별로 난
눈치 봐.
이렇게 사진과 함께. 저는 어차피 라디오인데 네네.
아, 고맙습니다. 자, 노중훈 작가님 함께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학생은 아니죠?
네,
네,
자, 한 번
저희
저는 졸업했어요.
더 이별을 들으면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아, 취업 준비 중?
네.
어, 좀 일찍 끝내는 감이
그래서,
나이가, 나이가 많지가 않은 것 같은데?
또 없지 않아 있네요. 그죠?
네, 적어요.
예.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네. 효진 씨는 좀 더 길게
예.
tvn <laughs> 영상 편집 관계자분 취업시켜주세요.
방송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 알겠습니다.
너 이런
왜냐하면,
<laughs>
아이고,
방송 나가
시켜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연락을 하고 싶은데 연락을 못 하잖아요.
아, 많은 분들이 반갑다, 즐거우셨다, 오랜만에 반갑다 하셨고요.
영상을 하고 싶, 저, 저, 연락을 하고, 연락처를 줘야 연락이 가지.
송하영 씨,
콜택시
아,
그러게요.
연락되는 대로.
현지,
콜택시.
<laughs>
<laughs>
영민, 유튜브, 나요신, 지혜양, 김희정 씨, 김수영 씨, 구소영
이게 뭔 일이요?
아, 진짜.
씨, 이주연 씨. 진짜 오랜만에
신기하네.
나 꿈꾸고
라디오
이
있는 것 같아.
하는 맛이 납니다, 여러분.
영상 편집 잘하세요?
영상 편집이요?
생방송으로.
예, 예.
아, <clears throat> 박, 박명수 씨 말 빌리자면
어, 그래도 자-
당당하게 말해.
인터랙티브하게.
잘해요.
지? 그분 누구냐고?
자, 이제 여러분 저희 방송 끝나면 박명수 씨랑 한 삼십 분 있다가
그런가? 아, 아까 전화 분, 전화 준
아,
다시 신나는 오후를
분 그 연락처 누구 거예요?
그, 아, 제 건데 제가
만들어보도록
언니 거요.
만약 연락 오면 제가
박수를
아,
전해줄게.
또 저희도
아, 아, 맞아. 그, 그걸로 하면 되겠네, 그러면.
네.
예.
다음 주에 네, 마녀 사냥할 때 송백경 씨가 하던 인사인데요.
혹시 저희 영상을 쓰고 싶으시다면.
저는 동의를 안 했습니다, 나는.
가능
언니, 내 취업길 막을 거야?
마녀
언니, 여기 탄 손님 중에 우리가 제일 재밌을 것 같은데.
해시태그
하겠죠.
맞아.
저기요.
없었어요, 오늘 손님이.
아,
이 라디오
그쵸?
진짜요?
어, 일요일 날을, 일요일 날 왜 손님이 별로 없는데, 이게 이제 아침에 이게 달아놨어요.
일주일 짧지만
아홉 시에 달아놨는데, 손님이,
저는
아, 어제.
재밌고 신나는 거 많이 또 라디오 방송 예전에 이제 코너를 많이 준비하고 자, 마지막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도, 야, 이거 쓸만한 영상이 없는데, 이걸, 야, 큰일이네. 막 저 혼자 막 걱정이 되고 그랬는데, 지금은 딱 걸린 거야, 지금.
아, 어떡해.
곡은 한 번 더 이별
네, 이 영상이 쓰고
제가 보니까,
신청곡 들으면서
싶으시다면
어, 제가 보니까 지금 딱 쓰실 것 같아, 이걸, 이걸.
원래는 좋은 밤 되시고요, 여러분.
아, 진짜.
취업시켜주세요.
큰일 났어. 야, 지금 취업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시집을 못 가.
뭔 시집을 먹고 시집 가기 전에 취업을 해야지, 여자야.
자, 좋은 하루 또 봐요.
음, 시집하고 뭐 상관 있나요?
시집하고 상관이 없죠, 요즘엔 취업이.
예. 아, 연예인 찾아서 왔는데, 뭐, 시집하고 상관 있나?
그게 못 가네.
그게 뭘까?
이왕 이렇게 된 거.
요즘 뭐 아줌마 아저씨들도 다 연예인 찾아다니고, 콘서트 따라다니고 이러는데 뭐.
맞아요. 저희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과연 좋아하는 거예요.
음, 음.
순수한 마음으로. 양양.
아까 그 성시경 씨 방송할 때 그 연애, 연애 상담이나 뭐 이런 거 그 사연 들었, 들었나요?
저희 앞부분에
네,
아, 없었어요?
없어가지고 뒷부분부터 들었어요.
뒤에만 못 들었어요.
그 밥 식사 드실 때부터.
아, 그러셨구나.
맛있어.
예. 그 재밌던데요? 말재주가 좀 되더라고, 성시경 씨가.
네, 말, 말씀을 잘하시는.
음, 음.
모넥은 더 재밌어요.
아, 다음, 다음.
네.
박, 박명수 씨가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박명수 씨죠, 그것도.
음.
아, 맞아요. 박명수. 명수홍. <laughs> 명수홍 진짜 깜짝 놀랐어.
웃기다.
여기 방송 끝나면 가시겠네?
네.
주무시고 가세요.
중, 아.
여기요?
예, 예.
글쎄요. <laughs>
저 앞에 그 카메라 잡으시는 분 고생이 많네.
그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바람도 엄청 부는데.
음, 어우 추워라.
그래서 힘들어.
강원도 원래 이렇게 바람 많이 불어요?
아, 많이 불죠?
덜 부는 거죠.
아,
아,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야.
와,
메렌도 없어, 여기. 메렌도 없단 말 알아요?
아니요?
메렌도 없다고요?
메렌도.
어, 메렌도 없다.
메렌,
여기 그 봄하고 가을하고는 아주 바람이 아주 메렌도 없어요.
메렌도 없다?
어, 뭘까요?
메레,
퀴즈.
메, 메렌도 없다.
매력 없다. 매력 없다, 그냥.
메렌도 없어. 아, 사투리에요, 사투리. 메렌도 없다.
매력 없다.
메렌, 네, 메레,
광주에서. 어, 힌트,
메렌도, 어림도 없다.
아니, 아니야. 땡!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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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주세요, 아저씨.
땡! 힌트? 메렌도 없다. 바람이 메렌도 없다. 뭐 이런 그 아니에요.
매, 매섭다?
매력이 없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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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땡이야, 땡, 땡.
아, 메렌도 없다. 바람이 메렌도 없다.
그 엄청나다 뭐 이런 비슷한
왜?
어, 아, 광주는 뭐라 하지?
뜻이에요.
징, 징해분다.
바람이, 바람이 징하다. 어, 징하, 징하게 분다. 징하게 분다. 징하게 불어분다.
그 영화, 영, 영화 그거 보셨어요?
어떤가요?
어떤 거요?
어려워.
말모이.
아, 말모이 봤어요.
말모이 보니까 그 사, 이거 각 지역별로 쫙 앉아가지고 그거 하더만.
맞아요. 맞아요.
아, 나 못 봤어.
말모이 보고 울었어요.
울었어요?
티엠아이. <laughs> 네.
어, 지금 오늘의 티엠아이 말모이 보고 울었다.
저분들한테 촬영, 저, 저, 출연료 달라 그래요.
아, 저희 나가는 거예요?
그러게요.
아니죠.
아, 동의를 해, 동의를 해야 나가지.
아, 나 동의 안 했어요.
취업, 취업해, 시켜주시면 동의했어요.
이렇게 반, 반쪽만 그러면.
<laughs> 반쪽만 내보내주셔도 됩니다.
오디오도 안 돼요?
오디오는 상관없어요.
오디오, 오디오는 뭐,
오디오는 상관, 오, 그럼 오디오는 허락한 거네. 지금 이게 말이 다 들어가거든, 여기.
네,
아, 그래요?
네.
오디오는 오케이.
오디오,
오디오만
오디오 살릴 게 없을 텐데 우리 자꾸 헛소리만 해가지고.
어, 저희 헛소리밖에 안 해서.
편집한, 편집하는 분들이 기술이 좋아서 중간중간에 아주 잘라가지고 제대로 쓴다고.
아,
오디오 겹치면 못하니까 계속 겹치게 말할까?
오디오는
우리?
아니면은 진짜 뭐, 뭐 기능이 있는 거예요? 안 겹치게.
없어, 없어.
오디오는 괜찮아요.
오, 나온다.
명송. 택시 너무 따뜻해.
일로 가면 되죠, 일로.
헐.
예, 스튜디오에 있는데.
아,
tvn 오디오 채널 탄생 쇼오디오자키.
소리만 들어도
맞아.
일로 가요?
네.
이걸 그 광대놈의 누이 달래란 아이가 지내고 있었다.
안녕. <laughs>
제가 용상에 오를 수 있다면 무엇인들 못 드리겠습니까?
왜 다시 여기로 왔나 하겠 하시겠지? 저희의 목적지는 언제나 여기였습니다.
오늘 오면 임금께서 계실 거라더니 약조가 틀리지 않는가. 이 땅에서 또다시
고객분이 먹자.
아, 저기구나.
변란이 일어날 수도 있다.
네.
스튜디오가.
제가 감당해야 할 용상을
감사합니다,
예,
인해
교사님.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제가 지금까지 간직해온 인연들을 끊어내야 할 때가 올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방송 출연은 안 돼요.
네?
<laughs> 방송 출연은 안 돼요.
그 뭐, 편집하시는 분이 알아서 하겠지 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예. 예.
전화해주세요.
알고 보니까 다 꿈이었다. 뭐 꿈이었다 뭐 이런 꿈이었다 뭐 이런.
연예인을 보기 위해서 그 서울에서 오신 분 승객들입니다. 예, 지금 내려서 스튜디오로 이동하고 있네요. 저는 또 다른 또, 또 다른 손님들이 계시나? 여기도 아마 그 젊은 층들이 구경하러 오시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 그분을 모시, 보러 오시는 것 같아요. 누군지 모르, 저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나이가 많아서. 아무튼 그분이 세계적인 무슨 스타라네. 좀 전에 손님이 말하길. 예, 그렇습니다. 재미있었어요?
네?
재미있었어요?
네. <laughs>
그 방송 몇 개나 들었어요?
어, 방송이요?
네.
원래 마지막 거 들으러 간 거라서 앞에 거 할
마지막 거만 들었어요?
앞에 거
때 밥 먹었어요.
아, <laughs> 그러면 다른 연예인이 하는, 하는 건 하나도 안 들었어요?
아, 슬쩍슬쩍 들었어요. <laughs>
어, 마지막 연예인이 인기가 많은가 봐.
아, 남자 아이돌이라.
<laughs>
그러니까요.
월드스타라는데요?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근데 여기, 여기 온 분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네. 그 제가 그런 질문을 드렸는데
한국에서는 한국보다 외국에서 많이
다, 다 팬들이라 그런지, 예? 월드스타라는데 그랬더니 예, 맞아요. 바로 그냥 일도 생각 안 하고 그냥 바로 네, 맞아요.
아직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맞아요. <laughs>
뭐가 좋아요? 그랬더니 잘생겼어요.
생겨서요.
제가 오늘 거기 그 거기에서 뭐라 그래야 되나?
네.
그 제작진들이 섭외한 차량이었는데, 음.
아, 진짜요?
어, 무슨 섭외예요?
그 방송이 나가면서 어떤 그 듣는 분들의 반응, 승객들의 반응, 뭐 어떤 그런 영상을 쓰려고 여기 카메라 달아놨었어요, 여기다.
아, 진짜요? 어, 아,
어, 그 카메라 달고 제가 몇 팀 모셨었는데
반응은 어땠어요?
그분들 바로, 바로 이렇게 막던데요, 카메라 보더니
당연하죠.
얼굴을 바로 가리던데요.
그죠, 맞아요.
그런 가리고 있어.
근데 카메라가 이렇게 있으니까 재밌더라고요. 어, 저 뭐예요? 카메라 뭐예요? 그래요. 지금 가시는 곳에서 섭외한 차량이에요. 그랬더니 예? 근데 꽤 많이 오셨네. 한 이백 명 오셨다며요?
이백 넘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전부 다 여자분들만 오셨겠지 뭐?
예.
네. <laughs>
<laughs> 제가 궁금한 씨는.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
얘, 얘 좀 봐요. 얘, 얘, 얘. 얘가 전방을 찍으면서 목소리 들어가는 거예요.
저희 목소리요?
네, 그렇죠.
아이고, 세상에. 아, 근데 요즘 블랙박스 다 내 목소리가 들어와서
승객들이 목소리는 괜찮아요? 그랬더니 목소리는 괜찮다는데.
목소리는
네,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이름 말 안 해도 <laughs> 그러면 돼요.
네, 네. 어떤 앞에 따신 분은 얼굴을 그냥 계속 가리고 가시더라고, 그렇게 모자로. 근데 팬들이 대부분 제가 모신 분들은 다 성인이야.
음, 맞아요. 여기까지 오려면 학생들 잘 못 주지 않을까요?
그렇겠죠. 아, 여기 가실 거예요? 옹심이?
네네네네.
예.
아,
어, 언니 사진 본 것 같아.
여기 크롭에 갔어.
어, 진짜? 신고해.
아니, 이거 그거 있잖아. 얘는 옷 계정, 어.
아, 알아요. 뭔지 알아. 아, 걔네 그럼 크롭하는구나.
아니, 나 어차피 그, 그 남기니까 그 계정.
거기서 이제 거의 다 갔죠. 아직도 계시나요?
아니요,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네.
아까 좀 나갔어요.
아까 끝났어요.
아니, 그, 그, 구경하러 오신 분들.
네, 저희가 마,
마지, 저희는 바다 좀 더 보다 온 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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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